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미국 IBM은 자타가 공인하는 특허왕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순도 높은 특허를 그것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어서인데요. 최근에는 수적으로 삼성전자나 화웨이 등 신흥 IP 강국 기업들에 다소 밀리는 양상을 보이긴 하나 제조 라인이 없다는 점을 감안하면 IBM 보유 특허의 양과 질은 지구상 그 어떤 기업도 넘보기 힘든 넘사벽임엔 틀림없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무려 삼십 년간 특허 왕좌를 꿰차고 있는 IBM. 이 업체의 IP 속살을 하나씩 들춰봅니다. 매년 오천에서 육천 건 안팎의 특허를 등록해온 IBM은 지난 이천십육 년도부터 해마다 팔천 건 이상의 특허를 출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팔 년도에는 특허 출원 연간 일만 건 시대를 사상 최초로 열기도 했는데요. 여기에는 IBM의 경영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노트북과 메인 서버 등을 끝으로 제조업에서 완전히 손을 뗀 IBM은 철저히 테크 컨설팅 기반의 지식기업으로 변모했습니다. 그 첨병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지식재산, 즉 특허인데요. IBM은 IP 자산을 매각 또는 라이선스로 돌려 자산 유동화, 다시 말해 실제 매출을 일으키는데 적극 활용합니다. 때문에 특허권의 취득과 포기에 매우 유연하죠. 제조라인 부재가 이 같은 가벼운 몸놀림을 가능케 한 겁니다. 어렵게 취득한 특허라도 보유 의미가 없어졌다면 미련 없이 버립니다. 특허는 연차료라는 관리 비용이 매년 눈덩이처럼 붙는데요. 아니다 싶으면 없애는 게 돈 버는 겁니다. 최근 보유 특허 수 기준 순위에서 IBM이 삼성전자에게 다소 밀리는 듯해 보이는 착시 효과 역시 바로 이 같은 이유에서인데요. 반대로 보면 그만큼 삼성전자의 IP 경영 스타일은 경직돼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특허왕 IBM 내에서도 유독 돋보이는 특허 킹은 따로 있는데요. 바로 켄궈 챙이라는 중국계 연구원입니다. 미 일리노이스대에서 재료공학으로 박사학위를 취득한 지난 이천일 년 그해 IBM에 입사한 챙 연구원은 여기서만 이십 년 넘게 수석 연구원으로 재직하며 지금껏 총 천팔백이십이 건의 특허에 발명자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위 연구원보다 무려 천여 건이나 많은 특허를 내놔 단연 독보적인데요. 이천십구 년 한 해만 해도 총 삼백삼십칠 건의 특허를 발명해냈습니다.
단순히 양만 많은 게 아닙니다. 미 특허청 자료에 따르면 챙 수석의 특허는 총 삼천오백이십일 건의 타사 특허 심사에 피인용됐습니다. 그만큼 그의 특허를 유심히 보고 배우는 동종업계 종사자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챙 수석은 그동안 반도체 관련 개발 업무를 맡으면서 삼성전자나 글로벌 파운드리스 등과 공동 연구를 해왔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는 하드웨어 기반 인공지능 연구에 몰두하고 있어 향후 각종 디바이스에 실적용된 에이아이 특허가 IBM에서 다량 출원될 것으로 보입니다. 챙 수석의 최신 특허 하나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미 특허청이 공개한 멀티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하드웨어 기반 on-chip 패스워드라는 특허인데요. 챙 수석이 단독 발명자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모든 보안은 소프트웨어 방식보단 perf, 즉 물리적 복제 방지 기술과 같은 하드웨어 기반이 훨씬 강력한 시큐리티 효과를 발휘합니다. 하지만 기기에 직접 장착되는 하드웨어 보안 방식은 일회성 오티피처럼 유연한 패스워드 관리와 응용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챙 수석은 바로 이 특허를 통해 on-chip상에서도 비밀번호 rewriting과 multi-use 등을 가능케 했습니다. 향후 각종 아이오티 인증과 보안에 획기적인 편의성 증대가 기대되는 대목입니다. 한국인 전직 아이비엠어 중에는 김지완 현 엠아이티 부교수가 가장 큰 기여를 했습니다. 홍익대 재료공학과를 나와 미 유씨엘에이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한 김 교수는 지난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팔 년여간 IBM 왓슨 연구소에 재직하며 총 백팔십칠 건의 특허를 출원했습니다. 김 교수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엠아이티 재료공학부에서 부교수로 재직 중입니다. IBM 특허에는 왓슨 연구소 등 본사 직원뿐 아니라 전세계 오십사 개국 팔천오백여 명의 다국적 연구진이 총 출동되는데요. 그 가운데 가장 많은 특허를 발명한 해외 아이비엠어는 세바짓 렉싯이라는 인도 IBM 소속 연구원입니다. Application architect 분야 전문가인 세바짓 연구원은 이천십구 년에만 혼자 백사십구 건의 특허를 내놨습니다. 자, 이처럼 IBM의 최신 특허를 하나하나 분석하다 보면 이들의 비즈니스 지향점은 물론 향후 글로벌 아이티 시장의 큰 흐름도 읽어낼 수 있습니다. IBM이 전 세계 정보통신 산업에 미치는 영향과 그 파급력이 그만큼 막강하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특허는 여러 업체와 함께 공동 출원이 가능한데요. 따라서 그 관계를 유심히 뜯어보면 어떤 업체와 기술적 연대와 비즈니스적 케미를 도모하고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는 향후 기업 매각이나 인수합병 등을 미리 관측할 수 있는 강력한 선행지표 역할을 합니다. 아이비엠은 주로 반도체 분야에서 공동 출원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사 년 자사 반도체 사업부를 매각한 글로벌 파운드리즈와의 협업이 총 사백사십사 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인피니언, 에스마이크론, 지멘스, 삼성전자 등의 순이었습니다. 절대 건수는 많지 않지만 국방과학연구소를 비롯해 엠텍비전, 네이버 등 한국 연구기관이나 업체들과의 전방위적인 협업 체인이 가동 중인 것도 눈여겨볼 대목입니다. 이천이십 년 IBM이 외신에 대서특필된 사건이 있었는데요. 바로 엘오티 네트워크 신규 가입이라는 깜짝 발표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한 해 전 IBM이 오픈소스 기업 레드햇을 전격 인수할 때부터 어느 정도 예상은 되었지만 이렇게 빨리 엘오티 가입이 이뤄질 거라곤 전문가들도 예측 못했던 게 사실입니다. 엘오티 네트워크는 엔피, 즉 특허 괴물의 소송 공격을 공동으로 피해보자는 취지에서 지난 이천십사 년 구글 등 미국 아이티 업체 주도로 결성된 일종의 특허 동맹인데요. 이 네트워크 소속 회원사끼리는 로열티 받지 말고 서로의 특허를 자유롭게 쓰자는 게 엘오티 설립의 골자입니다. 따라서 제조업 기반 없이 그간 라이선스로만 쏠쏠이 재미를 봐온 아이비엠으로서는 엘오티 가입 자체가 큰 모험이자 기회인 셈입니다. 엘오티 멤버로서 앞으로 펼쳐질 아이비엠의 IP 비즈니스는 지금과는 사뭇 다른 모습일 것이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아이비엠의 특허 방향에 촉각을 곤두세워야 하는 이유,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